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소니 노이즈 캔슬링 블루투스 헤드폰, 미드나잇 블루 색상 WH-1000XM6가 놀라운 혜택으로 찾아왔어요. 최첨단 기술로 몰입도 높은 음악 감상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소니 WF-1000XM5 이어폰, 플래티넘 실버 색상으로 최고의 사운드를 경험하세요. 압도적인 노이즈 cancelling과 뛰어난 음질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사운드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소니 WH-1000XM5 헤드폰, 플래티넘 실버 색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과 훌륭한 음질을 자랑하는 이 제품을 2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3 프로 실버, 놀라운 할인, 고품질 사운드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특별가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소니 WF-1000XM5 스모키 핑크 색상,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을 더할 완벽한 이어폰. 뛰어난 노이즈 cancelling과 멋진 디자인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극대화하세요.